나눌 말씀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 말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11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 오늘 봉독의 말씀 가지고 파주 베델교회 있나요? 허주랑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제자 삼으라 이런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 주실 때 큰 은혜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에 할렐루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